안녕하세요. 임목사의 스토리텔링. 오늘은 좀 교회라는 주제, 큰 교회라는 주제에 있는 이야기들 좀 할 텐데요. 바로 여러분 들어보셨을까? Simple Church. 요즘 많이 이렇게 article들이나 교회에 대해서 연구하시고 또 고민하시는 분들에게 Simple Church라는 어떤 그런 단어, 어떤 문장이 많이 떠오르시는데, 그래서 Simple Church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모든 교회가 다 존재를 하죠. 그리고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으심과 부활로 이 땅 가운데 세워주셨고, 예수님께서 하시는 일들을 이어받아서 하는데 교회 여러 형태가 있다는 거예요. 그 중에서 Simple Church라는 심플 교회가 어떤 거냐를 오늘은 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좀 살펴볼 것은 심플 교회의 본질이 뭐냐는 거죠. 심플 교회, Simple Church는 단순히 규모가 작은 교회를 뜻하지는 않아요. 여러분 명심하십시오. 작은 교회를 뜻하는 것이 아니라 그 본질은 복잡하고 분화된 교회의 많은 구조와 프로그램 중심에서 벗어나는 거예요. 구조와 프로그램을 좀 뛰어넘는 새로운 목회적 패러다임을 갖는데 복음의 본질과 제자 훈련 중심으로 단순화한 교회 생태계를 만드는 거죠. 자, 복음의 본질과 제자 훈련이라는 단순한 그런 것들을 교회의 핵심 과제를 가지고 간다는 겁니다. 자, 톰 레이너나 그다음에 에릭 가이거가 이제 2006년에 이제 이 Simple Church에 대해서 정리한 핵심 키워드가 네 가지가 있는데 어떻게 정리를 했냐면요. 첫째는 명확성, 명확해야 한다는 거죠. Simple Church는 명확해라. 교회의 사명을 분명히 정의해라. 두 번째, 무브먼트라고 얘기죠. 움직임. 교회 사역이 제자화 과정으로 흐르도록 해라. 그러니까 교회를 출석을 하는데 제자화가 되어 있지 않은 교회는 여러분 교회 영향력, 또 교회의 본질적 사명과 거리가 멀어질 수 있다는 거죠. 세 번째는 잘 정렬을 해라. 그러니까 교회의 모든 부서와 프로그램이 하나의 방향으로 가는 거죠. 어떤 거? 제자 훈련으로 갈 수 있도록. 그리고 나중에 넘어서 파송까지 이제 그 얘기도 좀 나누도록 할게요. 그 다음에 집중, 포커스를 가져라. 불필요한 활동을 제거하는 거죠. 여러 가지 다 중요해. 이것도 중요해, 저것도 중요해 다 하는데 그것 중에서 우리가 어디에 중심을 둬야 하는지를 좀 알 필요가 있다는 거죠. 그렇다면 Simple Church, simple 교회와 전통교회, traditional church가 어떻게 다른지 좀 몇 가지 항목을 통해서 좀 한번 나눠보도록 할게요. 첫째는 교회 구조입니다. 전통교회는 조직 중심이고 부서와 위원회, 뭐 기관으로 세분화되었다면 심플 교회는 관계 중심이고 기능보다는 사람이죠. 유기적이죠. 관계, 사람, 유기적인 기능으로 가겠죠. 사역의 방향성은 전통교회는 여러 부서가 프로그램들을 뭐 병렬적으로 막 주르르르르 놓고 한다면 심플 교회는 모든 사역이 제자 삼는 것에 연관이 되는 거예요.
제자 삼는 거. 마태복음 28장의 말씀처럼 제자 삼는 것이 돼야 된다는 거죠. 자, 핵심 초점들이 있는데 전통교회는 뭐 예배, 행사, 건물, 시스템이라면 심플교회는 제자 양육, 공동체, 그 다음에 사명에 대한 실천적인 부분들을 강조할 수 있겠죠. 또 하나 예배의 형태는 어떨까요? 주일 중심의, 예배당 중심의 그런 삶에서 심플교회는 삶 중심, 가정, 그다음에 작은 모임, 이게 소그룹이죠. 소그룹에 대한 얘기들. 리더십의 형태도 전통교회는 목회자 주도고 뭐 명령과 지시, 수직적인 관계라면 심플교회는 코치형, 동행형, 그 다음에 서로 간에 어떤 그 원활한 리더십의 그 뭐라 그럴까요? 좀 소통이라고 얘기할 수 있겠죠. 성도의 참여도 수동적인 참여, 전통교회는 그냥 큰 교회에 뭐 100명이든 1000명이든, 죄송합니다. 큰 교회면 더 커야겠네. 10,000명이든 간에 일하는 사람은 항상 정해져 있는 그러한 것이 아니라 조금 더 적극적으로 공동체 사명을 가지고 할 수 있는 것이 심플 교회의 특징입니다. 프로그램 운영에서도 연중 계획표 짜고 이제 무슨 날은 뭐 무슨 날은 뭐 쭉쭉쭉쭉 그냥 하면 심플, 이게 아주 그냥 편안하긴 하죠. 그런데 그런 것보다는 조금 더 유기적으로 그 다음에 사명에 맞게 프로그램을 과감하게 축소시키는 것들 너무 중요하고요. 교회 전도도 교회 행사나 조직의 이벤트에 맞게 하는 것이냐, 일상의 삶 속에서 관계하는 자연스러운 선교로 갈 것이냐가 또 전통교회와 심플교회의 차이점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교회 성장도 출석자 수나 뭐 헌금, 건물 크기를 통해서 전통교회다 아니다라고 얘기하는데 그거보다는 제자 수, 관계적인 것들이 더 중요하다 얘기를 하겠고요. 그다음에 교육과 강의냐, 그다음에 멘토링이냐, 뭐 제도적인 거냐, 공동체성이냐, 관리냐, 설교자냐, 영적 코치냐, 관계성이냐, 피라미드 구조냐, 순환적이냐, 그다음에 프로그램으로 돌리냐, 사람을 세우느냐, 그다음에 뭐 숫자를 어떻게 보느냐, 지표에 대한 것들, 이런 것들이 중요한 시스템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러한 비교는 단순히 크다, 작다의 구분이 아니라 교회의 본질이 시스템 중심인가, 사명 중심인가의 문제를 드러내는 거죠. 그러니까 심플 교회는 복잡한 제도를 버리고 복음과 제자화라는 선명한 흐름을 가지고 새롭게 개혁을 시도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교회가 지금 어디 중심으로 가고 있는지 한번 점검해 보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렇다면 한국적 상황에서 목회 현실에서 가장 적용될 모델은 어떻게 있을까를 한번 보도록 하죠. 한국 교회는 지난 반세기 동안 성장 중심의 구조적 교회 모델을 가지고 있었죠. 그리고 물론 급성장을 해왔습니다. 그러나 21세기가 돌면서 여러 가지 위기들을 경험하게 되죠. 특별히 여러분, 코비드로 인해서 한국 교회가 많이 무너져 내렸다는 사실 다 알고 계실 겁니다. 그렇다면 한국 교회의 현실적인 문제들을 어떻게 하면 진단해 볼 수 있을까요? 일단 교회의 구조들은 행정과 프로그램, 회의 이런 복잡한 것들을 전부 다 조금 감안할 필요가 있다는 거죠. 새롭게 성도의 신앙도 참석자 신앙으로서 어떤 그 전락해버려서 제자도가 약해졌어요. Discipleship이. 그래서 제자도를 좀 더 강화해야 된다. 리더십 구조도 목회자 1인이 아니라 이제 리더십의 어떠한 그룹이 같이 원활하게 이것들을 만들어 갈 수 있는 것, 세대도 뭐 다음 세대들에 대해서 뭐 의미 없는 일들. 저는 몇몇 그런 어떠한 다음 세대들 모임이다 뭡니다 하는데 정작 그 교회는 다음 세대가 없어요. 물론 그 마음을 가지고는 너무나 감사하지만 교회 자체에서 다음 세대들을 위해서 실질적으로 뭘 할 수 있으면서 또한 그 다음 세대에게 맞는 사역을 하고 있는 것도 너무 중요하고요. 건물에 대한 것들, 사회의 신뢰도에 대한 것들도 이런 것들 너무너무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다면 심플교회가, 심플처치가 한국에 어떻게 적용될 수 있을까요? 첫째는 사명을 명확하게 할 필요가 있어요. 교회 존재의 목적을 다시 한번 재정립해야 된다는 거죠. 우리 교회는 왜 존재하는가에 대해서 그 어떠한 그 이름을 줄 것이냐. 예를 들어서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하고 제자를 세우고 세상을 변화시킨다. 뭐 이런 예배와 제자 훈련과 또 선교 파송, 이게 어떤 뭐 세상 변혁이라고 얘기할 수 있죠. 이렇게 조금 더 다시 한번 정립해 볼 필요가 있다. 교회 모든 사역과 메시지를 사명과 연결시켜야 된다는 거죠. 두 번째, 사역의 흐름을 좀 재구성할 필요가 있어요. 단순한 제자화가 아니라 예배, 소그룹, 제자 훈련, 사역 참여, 파송, 이렇게 제자 훈련을 끝내고 나서 사역에 참여하는 것, 그리고 그 사역에 참여함으로 인하여 진정으로 파송에 될 만한 어떤 영향력을 갖게끔 만드는 거죠. 한 명의 그 신자가 제자가 되어가는 그런 영적 여정이 너무너무 중요해요. 우리 서사라고 얘기하죠. 그 서사가 전 너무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그냥 무조건 그냥 막 그냥 이렇게 하기보다는 천천히 천천히 신앙교육 시키고 또 말씀 훈련 시키고 사역에 참여해서 헌신시키고 그 다음에 파송 모델로, 선교 모델로, 뭐 외국에 나가지 않더라도 어떤 비즈니스 영역이거나 할 수 있는 부분에 선교적인 역할을 감당할 수 있도록 하는 것도 너무 중요하죠. 세 번째, 조직의 구조와 단순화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이게 뭐냐면 부서 중심이 아니라 소그룹 중심으로 전환이 돼야 된다는 거죠. 각 소그룹은 작은 교회이며 이 작은 교회는 예배와 교제와 사명을 실천할 수 있는 자율적인 힘을 가져야 된다는 거죠. 목회자 또한 행정가가 아니라 소그룹 리더로서의 어떻게 보면 코치의 역할을 한다는 거죠. 손흥민도 코치가 있어야 되잖아요, 여러분. 똑같은 거죠. 그런 역할들을 이제는 목회자가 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또 하나 이제 볼 것은 문화적 혁명이죠. 참여와 나눔의 생태계를 좀 새롭게 조성을 해야 되는데 모든 성도가 교회의 손발이 되도록 구조적 장벽을 갖는 거죠. 회의보다 나눔, 행사보다 실천, 행정보다는 사명에 집중할 수 있도록 하는 거죠. 예배와 선교, 봉사가 프로그램이 아니라 삶의 양식이 되도록 돕는 것도 너무너무 중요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심플교회 몇 가지 그 유형들이 좀 있겠죠. 그 유형들을 좀 한번 보면은 첫 번째는 뭐 우리가 많이 지금도 알고 있고 되어지는데 가정교회형이죠. Simple Home Church라고 얘기를 하는데 한 10명에서 20명 정도 가정이나 카페 등에 모여서 예배나 교제나 양육 같은 걸 병행하는 작은 규모의 가정에서 모이는 그것도 심플 교회 유형이고요. 또 하나는 분산형입니다. Simple Network Church라고 하는데 중앙 건물은 없어요. 각 지역의 공동체가 이제 만들어지고 느슨한 연결의 구조를 가지고 있는 겁니다. 각각의 교회가 또 원활하게 활동할 수 있도록 돕는 구조를 만들어 가는 거죠. 그 다음에 또 하나는 회복형 소그룹이에요. 대형 교회 내에서 단순한 구조로 제자훈련 중심에 또 큰 교회 안에서는 또 그 안에서 또 하나의 교회를 만드는 거죠. 우리가 cell church라고 얘기하는 것처럼 그런 구조를 만들어 가는 거고요. 또 이 시대에 또 많이 되어지기도 하고 준비하고 있는 digital simple church가 있어요. 온라인 중심으로 제자훈련과 공동체를 운영을 하고 뭐 기존에 매주 모임이다라기보다는 한 달에 한 번 모이거나 정기적인 모임을 통해서 실질적인 오프라인과 온라인을 겸염하면서 하는 교회 모형도 있습니다. 자, 네 번째는 심플교회 한국적인 좀 적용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단순함은 깊이가 있도록 만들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단순하다는 것은 그냥 축소를 시키는 것이 아니라 본질을 명확하게 하는 것임을 좀 우리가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단순하다라는 것이 그냥 뭐 조그맣게 이런 얘기 아니라는 거죠. 그리고 한국 문화는 관계 중심 뭐 여러 가지 이 관계가 위계 질서로 오해를 할 수 있는데 그것이 아니라 존중과 코칭의 어떤 문화적인 변화가 있어야 한다라는 것이 중요하고요. 또 리더십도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행정이 아니라 영적 코치다. 성숙을 위해서 도와야 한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 여러분 simple church 한번 고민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특별히 단순함은 더욱더 복음의 깊이를 드러낼 수 있는 좋은 수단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함께 나눈 자료들은요, 서치를 하다가 한국 NCD 교회 개발원에서 나온 것들을 참조하였습니다. 여러분 혹시 교회 새로운 변혁을 원하신다면 simple church는 어떤가 한번 기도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임목사의 스토리텔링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